사천 휴게소. 와, 수태골 휴게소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두입니다. 오늘은 대구 팔공산에 가려고 하는데요. 음, 코스는 수태골에서 시작해가지고 비로봉 갔다가 동봉, 그리고 관암사, 갓바위 이렇게 해서 한 십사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음, 수태골 지금이 한 열 시 조금 넘었는데요. 벌써부터 산행하고 있는 등산객들이 계시네요. 음, 지금 수태골 시작해가지고 쭉 따라가서 비로봉까지 가면은 이 점 사에 삼 점 사 킬로미터, 삼 점 칠 킬로미터, 삼 점 칠 킬로미터 갔다가 동봉을 해서 쭉 내려와서 그 다음에 막바지에는 갓바위로 갑니다. 이렇게 하면 약 십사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하네요. 여기는 화장실도 있고 쓰레기를 대가져갑시다. 오, 날씨가 오늘은 영하 육 도에서 영상 육 도입니다. 어?
물이 많이 말랐네요. 어, 산악회에서 다섯 시까지 내려오라고 하네요. 다섯 시 출발. 그러면은 지금이 열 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됐으니까 한 일곱 시간, 여섯 시간 사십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여유가 있어요. 음, 초반에는 조금 완만한 길로 올라갑니다. 딱히 어려운 코스도 없고 길도 잘 구성되어 있어요. 팔공산이 스물세 번째 국립공원이라고 하는데 일단 저희 집에서 산악회를 통해서 왔는데 네 시간 사십 분 걸렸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걸렸어요. 첫 번째 표지판 같은데 일 점 육 왔고 동봉까지 일 점 구. 우와, 뭐야 이거. 우와. 야, 여기를 올라가진 않을 거고 클라이밍 해도 괜찮겠네요. 어, 처음 나오는 난간 손잡이입니다. 딱히 안 잡아도 될 경사네요. 눈, 오, 눈 오면은 되게 미끄러울 것 같습니다. 어, 날씨가 추운데 물은 아직 안 얼었어요. 어, 돌계단. 이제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 올라왔네요. 동봉까지는 일 점 일 킬로미터고 일로 가면 서봉, 일로 가면 동봉입니다. 저는 비로봉 동봉으로 가겠습니다.
동봉까지 영 점 팔, 비로봉까지 영 점 구.
사장님, 우리 한 장만 한 장.
음, 여기까지 왔네요. 한 삼, 사십 분? 삼십 분 정도 걸렸네요. 이제 팔공산 갔다가 요렇게 갑니다. 그래서 관암사 통해서 갓바위로. 뭐 한번 올라가면은 편하니까요. 이제 영 점 구만 가면 된다고 하네요. 어, 계단이다.
이제 솔직히
여기 서봉이고
저쪽이 잘 서봉이고,
여기 정상이요.
어, 동봉이 이쪽에.
동봉은 오른쪽이고요. 네. 어. 아, 일로 가면 동봉이고 비로봉 사백 미터. 사백 미터만 가면 되네요. 삼백 미터. 금방 올라갈 것 같네요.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이제 한 오십 분 됐고 올라가면은 한 십 분? 열한 시 십 분에서 십오 분 사이 걸리지 않을까 싶네요. 영 점 이삼. 정상이 어디지? 여긴가? 아, 여기가 정상인가봐요. 비로봉. 영천시네? 사람 진짜 많다. 우와, 우와. 비로봉 천백구십삼 미터. 이제 정상 찍었으니까 동봉으로 갔다가 관암사 그리고 갯바위로 가겠습니다. 현지 시간 열한 시 십 분, 한 1시간 정도 걸렸네요, 올라오는데. 아, 오늘 미세먼지 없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날씨가. 우와, 좋다.
영하의 날씨인데 지금은 또 영상으로 바뀌었어요. 눈도 없고 여기 엄청 사람들도 많이 와 계시고, 저희 산악회에서도 한 스물 몇 분 오셔가지고 스물일곱 분 이제 서서히 올라오시겠네요. 조금씩. 이제 동봉으로 가려면은 다시 왔던 길 내려가야 됩니다. 동봉. 음, 이게. 음, 저기가 동봉인 것 같네요. 동봉. 음, 원래 정상에서 점심 먹으려고 했는데 시간이 지금 열한 시 한 십오 분밖에 안 돼가지고 음, 먹기는 좀 그렇네요. 동봉에서 내려가다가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이파이 정도 되네요. 뭐 딱히 쓸 일이 없습니다. 지나갈 거기 때문에. 동봉이면 능선 타고 가는 거네. 여기는 어디일까요? 동봉까지 이백 미터. 자, 제가 이렇게 수태골로에서 올라왔고 동봉 갔다가 염불봉. 음, 점점 낮아지네. 여기는 어디요? 석조 약사 여래 입상? 아, 찾았다. 여기가 석조 약사 여래 입상인데 여기 계시네요. 오, 지나갈 뻔했습니다. 오, 후광 비치는 거 봐. 오, 여기가 동봉 칠 점 삼 킬로미터.
이 폰 뭔데?
그러니까 정상이
좋은 거가? 최신형이가?
여기. 여기가 동봉 천백육십칠. 점심은 바모스 샌드위치 지에스 이십오. 오늘까지네. 어, 맛있다 이거. 음, 바모스. 어, 계란하고 핫브레이크 받았습니다. 이제 샌드위치 먹고 이제 갯바위로 가는데 여기 안전난간이 부서져 있네요. 순간 자꾸 내려오는데 허전해가지고 오히려 위험합니다 이거는.
어디 갔지? 아, 저기 있네. 부서진 지는 좀 오래된 것 같은데 뭐 보수해 주시겠죠. 이제 동봉하고 비로봉까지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제 갓바위 가는 길은 사람이 없습니다. 여기 능선만 봐도 아무도 없어요. 여기서 관암사가 뭔지 모르겠는데 적인 것 같기도 하고 뭐 확실하진 않습니다. 염불봉 가는 길이 조금 헷갈리네요. 어렵습니다. 장갑 들고 오면 좋고요. 뭔가 바위들 이렇게 많아가지고 미끄럽습니다. 여기 베개바위. 어, 여기가 여기가 포토존. 와, 어떻게 올라왔지 여기까지? 이제 갓바위까지 육 점 팔오. 갓바위가 어디지?
가빠이요.
예, 갓바위 어디?
여기서 한 세 시간 가야 돼요.
어, 어디에? 저 끝에 저거요?
저 산 넘어. 저, 여, 여, 골프 보이죠?
저, 예, 예.
그 봉우리 있지요? 그 넘어.
네. 아, 그 넘어가야 돼요.
예.
<gasps> 와, 세 시간.
여기서 세 시간? 우리 젊은 선생님 걸음도 세 시간?
세 시간. 여기가 염불봉 육 점 육 킬로미터. 표지판 많아서 좋네요. 어떻게 비로봉 올라올 때보다 갓바위 가는 게 더 많네요. 오, 아이고, 정자가 있네. 갓바위 육 점 공오. 우, 다리 짧은 사람 못 올라가겠다 여기. 어이구. 어, 제가 길을 한번 잃었는데요. 한 삼십 분 정도 지체된 것 같습니다. 한번 길이 두 갈래 있어가지고 왼쪽으로 갔더니 계속 절벽으로 나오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절벽으로 혹시나 절벽 따라 계속 내려갔는데 여기는 도저히 아닌 것 같아가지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오 점 칠오. 동봉에서 갓바위. 어, 진짜 금방 합니다, 이쪽에는. 아까 길 헤맨 거 빼면은 거의 뭐 시속 사 킬로미터 이상은 나오는 것 같아요. 뭐 길도 이렇게 보면 다 평평하고 내리막길 위주라서 어, 길만 안 잃어버리면은 위험하지도 않습니다. 와, 표지판 진짜 많네. 좋다. 사 점 육. 여기네. 이렇게 남았습니다. 쭉 내리막길입니다. 아까 여기서 한 열로 빠져가지고 이쯤으로 이까지 갔다 온 것 같아요. 거의. 여기 뭐 오십 미터마다 한 개씩 있는 것 같습니다. 사 점 칠. 갓바위까지 사 킬로미터. 어? 길 너무 좋다. 삼 점 오 킬로미터. 아무도 없어서 조용합니다. 음, 동화사 갓바위. 어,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혼자 온 사람들은 동화사로 많이 가고, 우리 산악회에서는 일단 갓바위로 갑니다. 갓바위 삼 점 사 킬로미터. 오, 오랜만에 오르막길이네요. 소원길 이 점 구. 어, 계단이다. 잘 만들어놨네요. 삿갓봉. 뭐 여긴 표지판 없나? 아, 그, 그, 거의 비슷한 부위에서 헤맸나 보네요. 아, 저, 저희도 어떻게 아니다 싶을 때 어떻게 바로 올라오셨나 봐요. 그래도 길을. 그러니까 다섯 시까지 시간은 여유 있게 줬더라고요. 그래서
다섯 시, 수태골에서 출발 몇 시였어요?
한 열 시 좀 넘어 십 분? 그쯤에서
열 시가 다섯 시.
좀 많이 줬어요. 할 거 없는데 같이 가면. 갓바위가 이 점 육 킬로미터인데 길을 모르겠네. 일로 가야 되는 건가? 삼거리인데 얘는 일로 가라 돼 있고 얘는 일로 가라 돼 있고. 이 점 일. 여기가 헬기장이네요. 이 점 일. 아, 낙엽.
까마귀네. 까마귀. 갓바위 일 점 팔. 현재 위치 다 왔습니다. 이제. 왔다, 사람 많다. 일 점 삼. 어이? 오르막길이네. 갓바위 구, 구백 미터고 여기는 팔백 미터고. 아마 이게 새삥이니까 새삥이 맞는 것 같아요. 비로봉에서 갓바위 그러면 칠 점 구 킬로미터네요. 어, 아까도 영 점 구인데 지금도 영 점 구네요. 표지판이 다 가지각색입니다. 어, 표지판이 이렇게 많아. 갓바위 영 점 육? 이쪽인가? 이쪽인가? 길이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가 있어가지고. 어, 드디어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지금 어디요? 뭐 어쨌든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갓바위까지 백 미터? 갓바위 집단 시설지구. 자판기도 있네. 갓바위다. 정상 갓바위. 이천 원, 이천오백 원. 오. 와, 사람 많다. 와, 와, 여기만 해도 한 백 명 넘게 계신 것 같아요. 갓바위. 여기가 기운이 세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옵니다. 갓바위 내려가는 길은 다 이렇게 돌 계단이라서 조금 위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난간 손잡이 잘 잡고 내려오면 좋을 것 같네요. 좁아요. 좁아가지고 좀 위험합니다.
아, 이게 천삼백육십오 계단이네요. 뭔가 싶었더만. 오, 이거 산 타고 내려온 사람들 무릎 다 나갑니다. 이거 체력이 없는 상태에서 타면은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스틱 꼭 가져오세요. 여기는 여기는 갓바위보다 크지만 사람은 별로 없네요. 음, 관암사. 어? 움직인다. 음, 끄덕끄덕. 이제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여기가 관암사라고 가면 있고 여기는 관음사네요. 불교대학. 왜 불교대학은 다 저런 산에 많을까요? 음, 지금 시간이 두 시 십오 분인데 어, 저는 이제 다 내려왔거든요. 근데 놀라운 소식이 이제 비로봉 도착했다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뭐 조금 놀랐습니다. 비로봉에서 저도 여기까지 오는데 약 세 시간 걸렸거든요. 흙먼지 털이기. 음, 이제 팔공산 다 내려왔습니다. 여기 지나면 주차장이거든요. 음, 총 거리가 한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음, 시간은 한 네 시간 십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쉬어가는 식당. 오, 맛있다.